앱 아이콘을 클릭해서 스플래시 화면을 지나 notification 권한을 받고 앱을 시작합니다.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있고 비밀번호 변경 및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화면으로 이동하면 기본 프로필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과 닉네임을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서 비밀번호가 동일한지 확인할 수 있고 눈 표시를 체크하여 잘 입력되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 정보를 마저 입력하고 가입 버튼을 누르지만 닉네임이 중복되는 경우 가입할 수 없습니다. 다시 닉네임을 바꾸고 회원 가입해 보겠습니다. 이메일 인증 알림이 뜨고 이메일에 들어가서 인증을 하면 회원가입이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다시 로그인 화면으로 돌아오면 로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싶은 경우 비밀번호 변경 화면으로 이동해 이메일을 입력하여 비밀번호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재설정 후 바뀐 비밀번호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으로 이동하면 무한으로 재생되는 광고 리스트들과 방금 시작된 경매 리스트, 낙찰된 경매 리스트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클릭하면 상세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경매 리스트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경매 리스트들이 나타나고 화면을 끌어당겨 리스트를 새로 고침할 수 있습니다. 검색 버튼을 눌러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경매 상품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경매 리스트 화면에서는 스크랩을 할 수 있고 댓글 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경매 종료된 상품과 현재 판매 중인 상품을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경매 물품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면 판매할 상품의 사진을 여러 장 등록할 수 있고 삭제할 수 있습니다. 포커싱되는 칼럼들은 초록색으로 하이라이팅 되게 하여 가시성을 높였습니다. 등록할 상품의 이름과 초기 입찰가를 적고 경매 종료 시간은 현재 시간보다 이후 시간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등록할 상품의 자세한 설명을 적고 게시물을 등록합니다. 등록되는 동안 로딩바를 보여주어 버튼을 비활성되게 했습니다. 이제 다시 경매 리스트로 돌아와 새로 고침을 하면 등록된 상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이 여러 장 등록된 상품의 상세 화면에 들어갔을 때는 여러 장의 사진을 무한으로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내가 등록한 상품의 상세 화면에서만 오른쪽 위에 옵션을 두어서 수정 삭제를 할 수 있게 만들었고 입찰하기 버튼이 아닌 낙찰하기 버튼이 생성됩니다. 댓글이 없을 경우 기본 텍스트가 보여지며 댓글을 작성하면 프로필 이미지와 함께 실시간으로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의 댓글에만 옵션이 붙어 수정 삭제가 가능하고 글 작성자의 댓글은 프로필 사진 옆에 따로 표시됩니다. 실시간으로 입찰이 들어오면 판매자에게 푸시 알림이 들어오고 입찰자와 가격, 증액률이 실시간으로 반영됩니다. 증액률을 클릭하면 물품에 입찰한 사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낙찰하기 버튼을 눌러 낙찰을 하면 현재 입찰가는 낙찰가로, 현재 입찰자는 낙찰자로, 마감 시간은 경매 종료로 바뀌고 최종 낙찰자에게 푸시 알림이 보내집니다. 낙찰자에게 거래 확정 메시지를 보내 입금 확인과 배송 확인의 절차를 거쳐 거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낙찰자를 클릭하여 1대1 대화 신청으로 거래 확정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채팅방으로 들어와 플러스 버튼을 눌러 거래 확정 버튼 보내기를 누르면 내가 판매한 경매 물품 중 상대방이 입찰했던 목록이 나타나고 선택하여 거래 확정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낙찰자에게 거래 확정 푸시 알림이 가게 되며 클릭할 경우 채팅방으로 입장됩니다. 만약 거래를 진행하고 싶지 않다면 아니오를 눌러 거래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그럼 붕뜬 판매자는 어떻게 될까요? 판매자는 입찰 목록에 들어가서 두 번째로 높은 금액으로 입찰한 사람에게 거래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가 상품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원할 때에는 1대1 채팅에서 카메라로 직접 사진을 찍거나 이미지에서 사진을 가져와 보낼 수 있습니다. 확대샷을 보내는 중 푸시 알림이 왔습니다. 내가 찜한 상품의 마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경우 푸시 알림이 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상품 상세 화면으로 넘어가지만 거래를 마저 해보겠습니다. 계좌로 입금이 확인되면 입금 확인 버튼을 누른 후 배송을 보냅니다. 구매자가 다른 물건도 같이 구매를 원할 시 동시에 두 가지의 물품 구매가 진행됩니다. 구매자가 원한 물품 상세 화면에 들어가 구매자를 확인하고 낙찰을 완료한 후 다시 거래 중이던 채팅방으로 들어가 방금 낙찰한 상품의 거래 확정 버튼을 보냅니다. 이전 상품과 동일한 프로세스로 입금을 확인한 후 배송을 보내면 구매자가 배송을 확인하고 거래가 완료됩니다. 구매자가 이전 상품의 거래 메시지를 다시 받고 싶어 할 때에도 거래 진행 상태가 유지된 메시지가 재전송됩니다. 판매가 완료된 후 판매자의 프로필에 들어가면 판매 완료된 물품이 판매 완료된 상품 리스트에 추가됩니다. 마찬가지로 구매자의 구매 리스트에도 추가됩니다. 이제 찜 목록으로 들어가면 내가 찜한 상품들의 목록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위에 My 아이콘을 누르면 My page로 이동합니다. My page에는 프로필 사진을 눌러 프로필 사진을 변경할 수 있으며 회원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내가 판매 중인 목록, 판매가 완료된 목록, 입찰 중인 목록들을 확인할 수 있고 다크 모드로 변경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테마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그아웃을 마지막으로 앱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